이 신축 건물 생기기 전에 헌 아파트가 있었는데 그 헌 아파트가 내가 한 24살 땐가? 그때 여기에서 살았어요. 그때 당시에 이 썩을 놈이 자가가 있어갖고 그래도 죽엄마가 식당에서 힘들게 벌어갖고 이 아파트를 샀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 아파트를 사가지고 그래서 자가로 살았어요. 자가로 살았어요. 근데 그 썩을 놈이 어느 놈이 지 같은 놈 좋다, 지 같은 놈 좋아한다고 나 같은 놈을 내치네요. 나 같은 놈을 내치대더라고. 그래도 멍청한 새끼가 지가 벌 받는지도 모르고 당당해요. 참 보면 뻔뻔스러워 아주. 남의 귀한 딸을 피눈물을 흘리겠으면 지도 피눈물을 흘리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여기가 이제 재개발 들어가가지고 이제 지금 신축 건물이 생겼단 말이에요. 내 멍청한 새끼가 여기에 그대로 그 자가 아파트를 갖고 있었으면 지 보상도 받고 지에서 살았을 텐데 멍청한 새끼가 경매에 날려불고 집도 뺏기고 그래갖고 오갈 데도 없고 집도 뺏겨불고 이제 오갈 데도 없지 이제. 오갈 데도 없고 그래갖고 이런 좋은 시내 놔두고 오갈 데 없어갖고 시골 총구석에 나와갖고는 거인병을 하고 자빠졌지. 그래갖고 회사 잘렸지. 그 회사도 좋은 회사 다녔거든요. 그때 그 옛날에 새 전 시아버지가 그것도 원래 그 인간도 취직할 길도 없었어요. 누가 써줘야지 지 같은 놈을. 근데 그 새 시아버지란 사람이 시아버지 되신 분이 그분이 그래도 어찌 새 아들이라고 해가지고 기술 자격증 따게끔 해갖고 이제 그 비정규직이라도 그 어디 공단 회사라 거기를 취직시켜줬단 말이에요. 그래갖고 거기 취직시켜줘가지고 그러면서 살았어요. 지주제는 지도 어디 가서 밥벌이 못 해먹어요. 지주제도 어디 가서 취직할 길도 없고.
나 같은 여자 버려불고 지 마음대로 살겠다고 그러고 가갖고 그랬으면 더 잘 살아야 되는데 멍청한 새끼가 더 잘 살기는 더 거지가 돼갖고 뭐 갈 데가 없어갖고 길바닥에서 처자고, 응. 그러고 노색생활하고 있던 놈이에요. 그런 놈이 뭐가 당당하다고 지금 뭐 얼마나 데리고 사서? 지 주제에 뭐가 당당해서 그런 소리하고 자빠졌어. 지는 그런 소리 하면 안 돼요. 지는. 다른 남자들은 능력이 있어서 그런 소리 해도 될 수도 있겠지만 그 인간은 지 주제, 지 주제를 알고는 나 같은 사람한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지는. 결국은 나 같은 사람한테 별 보는 상처 줄 사람 없어서 나같이 불쌍한 년한테 상처 주고 피눈물 흘리겠으니 지금은 지는 조강지처 버리고 잘 살 거라고 생각했어?